우리 대법원의 강제징용 배상 판결에 반발해 한국을 수출심사 우대국, 이른바 화이트리스트에서 제외한 일본 정부. 일본 정부가 사 년 만에 한국을 화이트리스트에 복원하기로 했습니다. 산업통상자원부에 따르면 일본 정부는 우리나라를 일본 수출무역관리령 별표 제삼의 국가 화이트리스트에 추가하는 개정안을 각의에서 의결했습니다. 우리나라가 지난 사월 일본을 화이트리스트에 복귀시킨 데 이어 일본도 같은 조치를 취하면서 양국 간 수출 규제 갈등은 마무리됐습니다. 이번 개정으로 일본에서 한국의 물품 수출이나 기술 제공 시 일반 포괄 허가를 적용할 수 있게 됐고, 재래식 무기 개발에 이용될 수 있는 물자의 수출을 제한하는 캐치올 규제 대상에서도 제외됐습니다. 또 우리 기업이 일본의 전략물자 수출을 신청할 때 심사 기간이 기존 십오 일에서 오 일로 단축되고 개별 수출 허가의 경우 신청 서류가 다섯 종류에서 세 종류로 줄어듭니다. 정부는 화이트리스트 복원을 위해 신뢰 회복에 힘썼다고 강조했습니다. 지난 삼월 윤석열 대통령의 방일을 계기로 양국 간 신뢰 회복의 실마리가 마련된 이후 우리의 선제적 화이트리스트 원복 조치와 양국 정부 간 심도 있는 정책 대화의 집중 개최로 수출 통제 분야에서 양국 간 신뢰가 완전히 회복됐다고 평가했습니다.
윤석열 대통령과 기시다 후미오 총리 간의 셔틀 정상외교 복원 이후 양국 간 경제협력이 활발해지는 가운데 수출 통제 분야의 양국 간 신뢰가 완전히 회복돼서 무역의 불확실성이 해소된 상징적인 조치이기 때문에 환영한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수출입 절차가 간소화됨에 따라 양국 기업 간 교류와 협력이 더욱 가속화될 것으로 기대합니다.
이어 이를 바탕으로 다양한 양자, 다자 수출 통제 현안에 대해 일본과 협력을 긴밀히 추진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한편 일본 정부의 이번 개정안은 오는 삼십 일 공포를 거쳐 다음 달 이십일 일부터 본격 시행됩니다. KTV 윤현석입니다.